삼십오 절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삼십칠 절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요한은 자기 제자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만듭니다. 예수님을 증언하는 제자로 만들고 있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증언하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자들, 곧 하나님의 사람들의 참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증언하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자들, 곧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신도 예수님을 증언하고 예수님을 따, 따르지만 자기 주변 사람들을 예수님을 믿도록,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도록 예수님을 증언하는 자로 예, 만들어 가는 것이죠. 사람들은 자기 편 만들기에 급급합니다. 자기 사람들로 만들기 위해서 온갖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죠. 자기 편 쪽으로 끌어당기기 위해서 모의와 술수와 거기에 온 신경을 다 쓰고 머리를 다 굴려버립니다. 그렇게 온 심혈을 기울였지만 자기 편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화가 나서 그 화를 억제하지 못하고 표출합니다. 자기 편이 되지 않은 그 사람을 미워하고 정죄하고 모함하고 누명을 씌우고 예, 그때부터 적대시하죠. 반대로 자기 편으로 끌어당겼는데 그 사람이 자기를 따르면 목이 곧아지고 자신을 따르는 그 사람들의 그 수를 통해서 파워를 행사하려고 하죠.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따르지 않으면 화가 나서 미워하고 적대하고, 자기를 따르면 그 따르는 사람들을 통해 파워를 행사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러한 모습들은 하나같이 불신앙적인 모습이고 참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안 될 모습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이러한 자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을 선동하고 회유하고 꼬드겨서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하죠. 그런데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한은 자기 쪽에 있는 제자를, 요한을 따르는 그 제자들을 예수님을 따르도록 합니다.
요한의 편에 있는 사람을 예수님 쪽으로 돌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증언하고 예수님을 나타내는 사람으로 세워나가죠. 다시 말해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의 주변 사람들을 하나님을 증언하고 하나님을 나타내는 사람으로 세워가지 결코 자신을 대변하고 자신의 힘을 드러내는 데 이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은 다른 사람들을 예수님을 따르도록 예수님을 증언하는 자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렇게 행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거짓되고 완악한 자들은 다른 사람들을 예수님을 따르도록 예수님을 증언한 자로 세우기보다는 자기 자신을 내세우고 자기 자신의 힘을 과시하며 자기 자신을 높이는 데 혈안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진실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우리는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증언하는 자로, 예수님을 믿는 자로 세워나가시는 그 일에 힘을 내시는 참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마땅히 우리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도록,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나가는 그 일에 힘을 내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신에 따르도록 만들지 아니하고 또 우리를 따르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힘을 행사하려고 하는 그런 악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잡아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잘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요한은 자기 편의 사람, 곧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을 예수님을 따르도록 예수님을 증언하고 나타내는 자들로 세웠음을 기억하며 우리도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나타내는 자로 세워나가게 하소서. 둘째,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마땅히 주변 사람들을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잘 믿도록 세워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따르고 내 편에 서서 나의 힘을 과시하는 식으로 이용하고자 하는 악한 일이 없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영원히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이 없음을 깨닫고 절망하거나 낭망하지 않고 오직 영원한 우리의 의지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의지가 되시는 것은 우리가 바로 십자가 해산의 고통을 통해 하나님이 낳으신 자녀들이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의지가 되어 주셨음을 알고 감사하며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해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고 내 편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미워하고 적대시하며 내 편이 되었을 때에는 그를 이용하며 힘을 과시하고자 하는 악한 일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끊어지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